네, 성북동에 위치한 삼백삼십 번지 일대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준공연도는 천구백칠십육 년 준공이고요. 대지 백삼십일 평, 그 다음에 안에 사용하시는 실내 평수 육십오 평에 룸 네 개, 욕실 세 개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개인 정원이 이제 넓게 있습니다. 네, 옆쪽까지도 정원이 넓게 있고요. 네, 주택 외관입니다. 주차는 이제 여기 보이시는 곳에 두 대까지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주차가 차량이 더 많으시면 안쪽까지 깊게 되시면 뭐 네 대, 다섯 대까지도 충분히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게 되시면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일 층은 이제 주방하고 거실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층고가 매우 높습니다. 네, 거실에서 바라보는 뷰는 앞쪽 정원과 이제 저기 멀리 남산타워까지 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래쪽과 위층 이렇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이쪽이 이제 식사하시는 다이닝 공간이고요. 옆쪽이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현재, 어, 오븐, 식기세척기, 가스쿡탑 이렇게 있는데요. 어, 현재 세대는 전세로 나와 있는데 이제 임대인분께서 이제 올 리모델링을 해주시는 조건으로 이런 건 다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고요. 옆쪽으로 이제 문이 있는데 이 문은 이제 정원으로 통하는 문입니다. 위쪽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오게 되시면 이쪽이 이제 마스터룸입니다. 방 사이즈는 정말 운동장만한 큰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네, 이쪽이 붙박이 드레스룸, 그 다음에 이쪽이 화장대 공간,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샤워부스, 그 다음에 욕조까지 함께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제 변기가 두 개입니다. 네, 다음 룸은 이제 계단을 한 세 개 정도 올라가면 있는데요. 이쪽은 이제 서브룸입니다. 네, 채광이 매우 좋고요. 앞쪽으로 이제 작은 테라스 공간, 그 다음에 정면으로는 이제 성북동 저 멀리까지 한눈에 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룸 안에 욕실이 있습니다. 네, 창문이 있기 때문에 습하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과 그 다음에 이렇게 제법 넓은 다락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지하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들어오게 되시면 마스터룸처럼 이제 넓은 서브룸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옆으로 이제 붙박이장이 함께 위치하고 있고요. 옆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이쪽은 이제 샤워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욕실마다 다 이제 창문이 있기 때문에 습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서브룸입니다. 이쪽도 이제 옆쪽으로 붙박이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이시는 문은 세탁실입니다. 이쪽은 지금 컨디션이 좋은 편은 아닌데요. 네, 여기 세탁실과 안쪽으로 넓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도 이제 옆쪽으로 장을 짜놓으셔가지고 네, 제법 넓은 수납 공간이 저 안쪽까지 있습니다. 네, 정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북동 삼삼공 번지 일대에 위치한 단독주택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